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화요일의 여자 영주입니다. 이제 가을이 오잖아요. 예, 가을이 오면 이제 추석은 또 꼭 맞아야 되잖아요.
이제 민족 최대의 명절이 추석이니까
민족 최대의 명절이란 것도 이제 한국에 가서 들어본 말이고, 예, 내가 기억하는 거는 이제 북한에서 내가 살았을 때는 추석하고 한식하고 같이 이제 경건하게 하고 그 조상들한테 찾아가서 올 한 해 농사를 좀 잘 지어달라게.
한국에 와서 들어봤지. 원래 내 기억에는 60년대에는 내가 우리 그때 북한에 들어가서 한식 추석 셀 조상이 없었어, 북한 땅에. 그러다 나니까 내가 정확히 기억하는 거는 1970년대에 들어오면서 김일성이가 말했는지 김정일이가 말했는지 한식은 중국 명절이래. 그래서 한식은 못 세게 했어.
저는 70년대에 태어났는데 있더라고요, 태어나 보니까.
그 몇 지방에서는 있었겠지.
아,
이게 어떻게 돼 있냐면 그 한식날에 꼭 움직여야 되는 그 대상들은 3년 이내에 죽은 조상들이 있는 집은
예. 네. 3년 이내에
3년 쌍까지만 개선을 본 거야. 그래가지고 그 개별적으로 이 확인서를 써.
네.
한식날에 이 어디에 묘에 갔다 오겠다 가면 부장이 사인하고 세포비서가 사인하고 그 문서에 나 이거 정확히 알거든. 그 다음에 올라가면서 또 우리 직장인 경우 주필이 사인해. 책임 주필이. 그 위로 올라가면서 출판사 노동과에 가서 또 사인 받아야 돼.
5건데?
그 다음에 또 올라가서 출판사 당위원회 또 승인 받아야 돼.
6건데?
그 다음에 또 그 옆파리로 사장까지 승인 받아야 돼.
그럼 몇 명이요?
이 사인 승인이 떨어져야 가.
6명이지, 7명.
어떻게 되니 이게? 이게 조직 규율이라는 거야. 보고선이라는 거야. 당 행정 보고선. 이건 어느 체제나 다 있거든. 심지어 인민반에도 있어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작년에 돌아가셨다던가 재작년에 돌아가셨다던가 이런 대상만 딱 갔어. 그리고 나머지는 다 출근했어.
못 가겠네.
못 가게 했다니까. 중국 명절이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추석날도 원래는 70년대 80년대 초까지는 근년에 돌아가신 조상님들, 이런 조상님들 위주로 추석 그 가는 거 이걸 조직은 했어. 근데 문제는 어디에 있는가? 월화수목금토에 추석이 걸리면 그 주에 일요일 날엔 무조건 나와서 일해야 돼.
어? 일요일 날에 일하러 나가야 된다고요?
그거야.
1980년대 말에 소위 저들 말하면 남조선 지지자 동정자, 남조선 교회, 불교계, 남조선 인민들이 평양 방문 뭐 이거 있지.
네.
이게 이제 활성화될 조짐이 보이니까 이걸 해체한 거야. 그 다음부터는 추석날을 남조선의 추석을 대명절로 세기 때문에 우리도 남조선 인민들의 마음을 민족적인 명절 풍습이 남아있다.
음.
이걸 보여줘야 된다. 해서 그때부터 이게 휴일로 정식 지정된 거야.
아니,
북한에서의 추석은 아직도 그 가난한 나라에서 저 지독한 감시와 통제와 통보체계 속에서 살면서도 모든 가정들에 있지. 내가 평양만 실례를 들어 내가 살아봤기 때문에 거기 있지. 명절 때 명절 식품 공급하잖아.
음,
사탕, 과자. 그 다음에 2월 16일 때 애들 간식 봉지 하나씩 내주잖아. 4월 15일 때 또 내주잖아. 그거를 부모들이 다 걷어서 추석날 가져갈 거 그때부터 뽑아놔.
음, 맞아요.
그렇지? 내 말이 틀려?
네, 맞아요. 우리 엄마도 어디다 숨겨놓는지,
그러니까 추석날 명절 공급이란 말은 아예 없으니까.
없죠.
아예 없으니까. 그렇다고 어디 가서 나가자마자 살 수 있는 체제가 아예 아니니까. 지금은 장마당이 생겨서 살 수 있지만은 90년대 이후에는.
요런 거, 계란 알 만한 사과 한 알, 뭐 요런 거, 하여튼 다 어떻게 건사한지 모르겠는데, 우리 엄마는 주로 그 독에다 건사하던데, 쪼글쪼글해진 거는 사과 하나, 명태 한 마리.
그것도 올려놓자. 그러니까 설명절 때부터 자물자물자물 모아놓은 것.
<laughs> 야,
쌀도 이렇게.
조상한테 가보겠다고.
극하고 이제 80년대 말 90년대 초까지는 평양에 밥공장이 있었거든. 직장에 일하는 사람들은 집에서 떡 처먹기도 힘들어요. 석유 컸는데 거기다가 떡을 찌고 뽀고 밥에 먹기도 빠듯한데 그러면 어떻게 하는가? 그 밥공장에 가서 떡을 바꿔오거든.
아,
김일성이 뭐라 그랬어? 70년대 초에 여성들의 가정일이 무거운 부담하면서 해방한다 하면서 저녁에 밥공장을 내놨거든.
꼬라지 생각은 조금 있었네.
그러니까 밥 먹는 것도 공업하려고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계속 연결은 못 됐지만은.
<laughs> 근데 왜 주민들이 밥공장을 이용을 안 했나?
아유,
내가 한 킬로를 두고 간다. 받아오는 건 800g의 분만 가져와.
도둑놈들이네, 이 새끼들.
얘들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거기서 또 떼먹는 거야. 식량 배급이 점점 점점 축소돼 나가고 이렇게 바닥해지니까 그 다음에 밥공장이 자연히 문을 닫았어.
아유, 음,
즉 밥공장 김일성 족속의 프로젝트야.
생각은 조금 아름다웠네.
대국가족.
근데 공상이다, 공상.
그래서 밥공장도 문 닫고 집에서 다 해. 집에서. 다 해서 똑도 많이도 못 빚어.
그렇지, 몇 개.
그러기 때문에 제사 그 똑 할 때 어느 애가 함부로 똑 먹으면 매 맞아요. 북한에서는.
맞아요. 예, 그것도, 예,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조상 먼저 또 먹으면 안 된다. 그래서 우리 엄마도 이제 머리를 탁 제사 맞았던 기억이 나요.
막 때리잖아. 꼭지도 못 먹게 해.
음,
지방은 모르겠어. 내 평양에서 우리 시할머니가 돌아가셨고 우리 시어머니가 돌아가시다 나니까 묘지에 가게 됐어. 시집 가서야.
음,
이거는 공동묘지가 다 주변이야. 추석날에는 무궤도가 중심선밖에 안 다녀.
그거 더 다녀야 되는데?
더 다녀야 되는데.
와, 진짜 웃긴다.
그러니까 몽땅 쓸어 나와서 공동묘지가 있는 방향에 군중시 하듯이 이구 지구 매구 애오구 밖에 들고 가는 거야.
어,
여기저기서 쓸어 놓은 사람들이. 야, 여기서도 권력의 층이 딱 있어. 어떻게 되는지 알아? 중앙당 간부들이지. 중앙당 간부들은 중앙당 버스가 동원돼.
아,
쫙 중앙당 버스가 얼마나 뭐 버스까지 벌가리안지 수입한 대형 버스에 중앙당 간부들은 그 이구지구 길 양옆에서 그저 땀 뻘뻘 흘리며 가는데 척 내다보면 그 버스로 달려. 보위부, 안전부 버스 다 따로 움직여.
그냥 죽어나는 게 그냥 인민들이네.
힘 있는 권력기관은 버스가 움직이는데 기타 정무원, 교육위원회, 전력공업에 이건 아예 없어.
음,
걸어서 땀 뻘뻘 묘지에 다 가. 그래서 남자들은 묘지 다, 저 여자들은 그 앞에다 또 차려. 차리고는 또 울며 불며 절을 해. 묘지가 공동묘지니까 딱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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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붙어 있어. 산 사람들이 죽은 사람을 대신해서 또 교를 해. 서로. 아, 우리는 언제 이렇게 되고 이렇게 다 그 자리 그런 풍경도 있었거든.
음,
애들이 묘지에서 똑짝 들고 뛰다니는 그런 풍경도 그때는 있었거든.
그 순간이나마 행복하지.
그 순간이나마 행복했지?
음.
그 가운 또 집에 오고는 갔다 또 집까지 오느라면 온 하루가 그저 날아가 버려.
몇 시간쯤 돼요? 가고 오는데?
그저 하루가 다 걸려.
아유,
이게 추석 풍경이야.
민족 명절이 아니고 아주 그냥
거기에서 또 90년대에 들어와서는 어떻게 주변 구역에 있다 나니까 아이고, 묘비를 도난당하는 게 그렇게 많어. 왜냐하면 새로 돌아가신 분들의 묘비 돌로 장만하는 것도 그때는 역부족이었어. 북한 수준에서는. 그러니까 남이 묘비를 뽑아다가 갈아서 제 이름 써서 또 박아놓는 거요.
음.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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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차다. 그런 일도 있었구나.
많어 이런 일이. 그 다음에 금방 돌아가신 분들의 묘는 나무로 하잖아.
음.
이 소판이 준비 안 돼서. 그건 또 어디다 뽑아다가 불 떼는지.
그랬겠죠.
아, 그랬다니까. 나는 그건 몇 년을 다녔기 때문에 알거든. 우리 시할머니가 82년도에 돌아가셨거든.
제일 어려울 때 시작돼서부터 다녔었구나.
그때부터 다 겪은 거야. 우리 시어머니는 90년대 초에 돌아가시고.
음.
그 다 다녔거든. 그런데 묘비 자꾸 뽑아가지. 딱지딱지 새 묘지가 생겨나가지고 자기 묘지를 못 찾는 거야. 묘싸움해.
어머나, 니 묘다, 내 묘다.
아니, 묘 지형이 달라진 거야.
어떡하냐.
서로 자기 묘라고 금방 한 사람이 저라고 갔는데 또 한 사람이 와. 뭐죠? 마지막에 딱 붙을 때가 있거든. 그때는 서로 싸움해. 그래서 그때부터는 80년대 말부터는 신생묘들이 생길 때 그걸 예측하고 묘에 다 병에다 쪽질려서 그 묘 주변에 묻어놔.
그것도 새로 생긴 문화구나.
서로 싸움하다가 서로 파. 보라고. 이건 내가 이미 이 싸움을 심심치 않게 봐.
조상, 죽은 조상도 내 거라고 싸우는 그런 형편이 돼버렸네.
그렇게 되는 거야.
야,
그거하고 이제 우리 이것도 알자. 지방은 해당이 안 될 거야. 평양시의 추석 행사가 또 있다.
무슨 행사? 그, 에,
추석날에 외국인들이 특히 해외 동포들이 북한 주민이 추석 명절 분위기를 보러 온대.
그러면,
그 행사에 걸려들면 산도 못 가.
그 무슨 행사인데요?
그거는 어떤 행사인가? 평양시 내 경우만 말하자. 중심구역 대동문동 몇 반 몇 반 몇 반부터는 모란봉에 올라가서 춤추고 노래해야 된대. 어느 구간을 잡아서 온 가족이 같이 올라가서 떡도 먹고 어깨춤도 추고 담소도 이걸 보여줘야 된대, 외국에다가. 80년대 말에 이런 게 많았거든. 90년대 초까지.
참 난 듣다 참.
그러면 또 행사 가! 쭉 주셔서 모란봉에 올라가.
어디다 대고 안 가겠다 하겠어. 가야지. 어.
쫙 앉아서 이거 하는데 난 그때야 김정숙이 묘가 모란봉에 있었댔다는 것도 그때 알아서 그 행사에 동문대단하니까.
음,
그 모란봉 어디 가면 제일 양지 바른데 풀 바짝 정말 정돈돼 있는 데가 있어. 울타리도 그때 처음에는 없었댔어. 근데 사람들이 뭐 모르고 거기 들어가 앉아서 먹으면서 이렇게 명절 분위기를 낸 거야. 아, 관리원들이 쓸어 나오더니 다 내쫓았거든. 이 지역이 김정숙, 불려병을의 김정숙이가 죽은 다음에 제일 처음에 여기에 묻었댔대. 구회이장했다누나.
그 이상이 없는데 그걸 왜?
걔네들 사족지래.
이야, 미쳤구만. 사족지 갖다 붙일 데 없어, 사족.
그런 행사에 걸려들면 별의별 일이 다 있어. 청년들은 조직군중은 아니겠지? 녹음기 메고 올라와.
<laughs> 그렇죠.
올라와서 산 옆에다 틀어놓고 디스코 춤, 그때 80년대 말에 디스코 춤 췄거든. 야, 말도 말아라. 걔들 다 잡혀갔어, 후에.
그랬겠네.
뭐 감옥까진 가지 않았겠지.
풍기문란.
아마 단속에서 다 데려가더라.
에,
이건 우리 인민이 그게 아니래. 고유한 풍속이 아니래.
정서간. 어.
그럼 뭘 하라는 거야? 널뛰기 하라는 거야? 뭐야? <laughs> 그네 타라는 거야? 뭐야? 그거 하나도 없는데. 이 추석 행사가 북한 주민에겐 이런 데야. 그런데 오히려 90년대에 들어가서 미공급 시대에 들어가서 제일 많이 굶어 죽었던 95, 96, 97년도에 추석날만 오면, 나 그때 김책이 추방돼 있었거든. 그때 이 장마당이랑 나가 앉아 있어 보면 뭐라고 말하는지 알아? 우리나라 이제 조금만 더 지나면 추석상 차려놔도 먹을 사람이 없어. 개들이 똥 물고 다니는 시대가 꼭 이리더라고. 난 이초도 안 줘.
야, 그 만화 진짜 너무 현실적으로 만들어 지어냈네. 진짜 현실?
개가 제 똥 물고 다닌대.
아유,
오늘의 북한 주민들 물론 정성껏 능력껏 다 하긴 해.
음.
그러나 조직구 중에 탑에 있는 평양 시민들은 그런 여유도 없어. 이게 북한의 추석이야.
저기 지방에서 우러러 받고 가고 싶었던 평양 시민들한테도 나름의 이렇게
지독한 고충이 있지.
예, 여러분들도 이제 한번 <laughs> 어처구니 없는 북한의 이제 뭐라 추석 문화죠. 예, 여기서는 민족 대이동이라고 그 조상 기리기를 그렇게 성심성의로 하고 있는데 북한은 이제 내 조상 섬기는 것도 내 맘대로 안 되고 조상 섬겨야 되는 날에 또 이제 나라의 부름에 불려나가서 춤도 춰야 되고 노래도 불러야 되고 예, 너무나도 슬픈 또 북한의 구석구석을 들여다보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아, 정치 행사 걸리면 골 아프기 그지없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